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오랜만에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여기 서울이 아니죠?
여기 성남시 야탑역에 있는 티엘아이 아트센터입니다.
아, 정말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요.
저희가 굉장히 좋아하는 공...
너무 그동안 와보고 싶었는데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올해 공연들이 많이 취소가 되고 이슈들이 있어가지고 너무 와보고 싶었어요.
네, 근데 형님 목소리 들으니까 되게 추우신가 보네요.
네. 어, 오늘 여러분 오늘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두현 씨 괜찮으세요?
저는 따뜻한데 실내에서 시작하실 줄 알고 되게 얇게 입고 왔어요.
아, 그러게요. 아, 요거 약간 그래서 그러나?
것 같으니까 일단 들어가시죠.
네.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
여기는 아니죠.
자, 여기가 정문입니다.
여기가 후문이죠.
아, 후문이구나.
네, 여기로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바로 들어갈게요.
여러분 같이 가시죠.
네.
어우, 추워.
자, 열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뭐야?
어, 대문이네.
정문에서 시작했을 걸 그랬어요. 아니, 근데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사실 여기 티엘아이가 무슨 기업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원래 반도체 관련 기업인데 여기 회사가 클래식을 너무 좋아.
네. 그러니까요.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콘체르토 카페.
콘체르토 카페. <laughs> 예술가들이 모이는 동네 같은 느낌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회사 안에 이런 홀이 들어가 있다는 거는 정말 좋아하지 않고서는 저희 음악가 입장에서 여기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맞아요. 여기 아, 티엘아이.
티엘아이. 네, 들어가시죠. 많이 춥네요. 아, 어휴, 어휴, 괜찮으세요?
삼십 도 아래로 <laughs> 나오네요. 아니, 너무 러시아에 오래 살았나 봐.
안 나와, 안 나와.
아, 진짜요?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십오 점 육 도입니다.
이십육 점 일 도.
아니요, 이 귀 바로 밑에다가.
삼십오 점 칠 도입니다.
아, 네.
네.
삼십오 점 칠 도, 삼십오 점 육 도였죠?
예.
네.
손소독 한번 하시고.
아유, 더, 더 드릴까요?
아, 좀만 더 주세요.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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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만해요.
<laughs>
오, 티엘아이 마크가 보이네요.
와, 안마에 그거 혹시 아세요?
어떤가요?
모르셨나? 요런 포토존?
아, 그거 한번 보여주죠.
그렇죠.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네. <laughs> 여기 티엘아이는, 아, 근데 식당도 이름이 심포니예요.
너무 좋다.
교향곡, 심포니.
어, 너무 좋다.
카페는 콘체르토, 협주곡.
어. 여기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 연습실이 정말 많네요.
그 렌트에서 연주자들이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어디로 가볼까요, 저희? 저희 대기실이 어디죠? 아, 저희 맨 끝인가요? 여러분들 같이 가시죠. 아니, 오늘 출연하실 연주자분이 벌써 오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오, 그 대단한 거지.
여러분들 일단 소리 잠깐 들어보실래요?
한번 잠깐 만나보시겠어요? 신비감 떨어질래나? 저분이십니다. 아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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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또 나오네. 또 살인미소와.
바른 자세와.
네. 자, 잠깐만 끊고 갈게요. 여긴 왜 오셨어요?
아니, 놀러 왔는데 계시더라고요. 여기서 뭐 하세요, 지금?
아, 그러세요? 아니, 티엘아이에 놀러 다니시나 봐요.
놀러 왔어요, 연습하러.
아, 놀러.
이분이, 이분이 연주회장을 놀러 다니시는 분이에요.
네. 이거 컨셉이 뭐예요? <laughs> 저 왜 부르신 거예요?
없어요.
저 이렇게 디스하려 저 갈게요, 그냥.
우리가 불렀어요? 저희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애정하고 격하게 응원하는 바이올리니스트 김덕우 씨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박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상반기 때 취소됐던 연주들이 하반기에 이제 좀 몰리면서 저 진짜 매일 다른 레퍼토리로 막 연주하고 이러다가
음. 그리고 또 어제인가 그제는 또 뭐 무관중으로 하셨다고.
네, 그쵸. 네, 어제 연주도 갑자기 무관중으로 바뀌고, 근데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예. 네.
최우선이죠.
사실 저희는 너무
네, 네.
아니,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계속 온도 체크를 계속 몇 번을 하시더라고요.
아쉽긴 한데
어, 어, 무관중으로 해도 어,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어서 참 다행이고, 어, 너무 좋은 연주 저도 사실 기대하고 영상 좀 보려고 하는데요.
<laughs>
그럼 지금부터 엄청난 토크가 시작될 거니까는 기대해 주세요. 아, 아 이거
아직 시작 안 한 거예요?
아유.
오프닝 멘트예요?
<laughs>
좀 뭐 궁금한, 많이 보셨어요 요즘에?
아니, 뭐 사실 저번 주에도 같이 이제 뭐 사진 찍고 하는데 뭐 옆, 항상 옆에 가면 제가 오징어가 되더라고요.
음. 음. 아, 그쵸.
아, 왜 이러십니까?
뭐.
<laughs> 여성 팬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laughs> 그쵸. 너무 많죠.
아유, 너무 감사하죠, 진짜.
네.
아, 김덕우 씨는 뭐 솔리스트, 앙상블, 오케스트라 단원뿐만 아니라 악장 할 때도 진짜 최고, 모든 최고.
네.
근데 그 많은 연주들을 다 도대체 어떻게 소화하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정말, 정말 많은 역할로 하고 계세요.
너무, 너무, 맞아요. 연주 끝나고도 밤에 집에 가서 아니면 연습방 가서 한 시간, 두 시간이라도 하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제가 학교 가르친 지 한 사 년 좀 안 됐거든요.
음.
근데 되게 재밌어요. 즐거워요.
네.
제가 좋아하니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요즘에 또 궁금했던 점이 지금 이렇게 뭐 되게 안 좋은 시국이기도 하지만 이런 시국에 저희 클래식 음악계가 음,
맞아요. 아, 그, 저는 솔직히 굉장히 안타깝죠. 왜냐면은 저뿐만 아니라 다른 연주자분들도 다 관객들을 뵈는 게 사실 저희의 가장 큰 행복인데, 저희는 음악은 퀄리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정말 프로페셔널한 그 카메라와 그리고 음향팀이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면 그 음질이 좋은 퀄리티가 어,
네. 네네네.
그렇죠.
관객분들 어디 계시든지 그게 전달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걸 믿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돌발 질문이 있습니다.
그런 게 있어요. 네네네.
네, 클래식 이제 연주하신 분들은 디데이 되기 전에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시고 뭐 시간 배열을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아, 진짜 일반인들은 궁금하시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전혀 모릅니다. 일반인들은 전혀 몰라요.
아, 예. 아, 좋은 질문, 완전 좋은 질문이에요.
네. 네.
실전 연습을 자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큰 무대가 제가 열흘 앞에 있다 그러면 저는 그 전에 미리 연습 연주를 많이 만들어놔요, 최대한.
어.
아.
그래서 그게 저희 가족이 됐던 아니면은 뭐 저희 동료가 됐던 친구들이라도 모아서 저는 한 중요한 거 있으면 그래도 한 다섯 번 정도는 그래야지 실전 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돌발 상황이 생기면 그걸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그걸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연습 연주, 연습 연주죠.
굉장히, 네. 아니, 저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데요. <clears throat> 뭐 저도 음악가니까는 항상 생각을 하는 건데, 어, 징크스 같은 거, 아니면은 뭐 전에 꼭 이걸 해야 되고, 아니면은 뭐 전날 꼭 술을 마셔야 되고, 되거나, 뭐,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징크스 같은 거? 아, 징크스 있죠. 그쵸, 그쵸.
뭐. 예.
징크스는 다 누구나 다 있는 것 같긴 해요. 저는 징크스 이런 거 얘기해도 돼요, 여기서? 일단 그날 연주, 중요한 연주가 있으면 그날 입는 그 속옷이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지금 여성 팬들을 위한 거죠, 이거.
이래,
막,
이거 너
아니야,
막 들어온데,
그냥 의도한 것
아니야, 아니야,
좋아요,
같은데?
아니야, 진짜 아니라고.
구독, 좋아요.
아니, 이런 얘기해도 돼요? 그래서 제가 특정하게 좋아하는 속옷이 있어요. 그 모양을 입는데 그, 그 중요한, 중요한, <laughs> 중요한.
아, 또 뭐야 그랬구나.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어, 어.
진짜 징크스 하나는 저는 무대 리허설 징크스가 있어요.
네.
무대 리허설 하는데 너무 잘 돼. 그러면, 그러면 연주가 꼭 망해.
내가 그래. 망해.
아, 맞아, 맞아.
어.
나도 그러나.
근데 무대 리허설 때 아, 불편하고 왜 이렇게 못해, 막 안 되지 이러면 연주 때 너무 잘 되고.
어. 너무, 맞아요. 저는 무대 리허설 때 그래서 막 하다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으면 일부러 막, 예.
그러면 일부러 틀리죠? 저도 좀.
아, 근데 그 심리적으로 그게 있어요. 왜냐면은 리허설이 너무 잘 되면은
음.
음.
오히려 긴장감이 떨어져가지고 무대에서 이렇고 리허설이 안 좋으면은 나 오늘 어떻게 하고서는 긴장을 하니까 무대에서 더 잘 되고.
어.
예, 예, 예.
긴장이 조금 있어야 돼요. 음악은 긴장과 고통이 따라야 되는 거예요.
네. 어이구, 어, 어, 어,
내가 연습할 때 <laughs> 고, 연습하는 게 고통스럽고 더 고통스럽게 연습할수록 연주 잘 되고, 연주도 내가 어 너무 막 어렵다 막 이러면 관객분들은
음. 요런 것도 고통으로 치나 한번 들어보세요.
예.
저는 이런 얘기 해도 되나? 화장실을 가고 싶잖아요.
음, 어, 어,
작은 거, 큰 놈 말고 작은 놈 가면은 일부러 안 가요.
참아요.
네.
빨리 끝내려고 그러나? 아, 빠른 거 연주해야 될 때 그런가 보다.
아니, 분출을 하면은 긴장감이 떨어질까 봐 뭐래도 차고 들어가야 되나?
음, 음.
다음에?
아, 저 그 또 질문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내가 연주를 했는데 나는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아. 근데 사람들은 너무 박수를 막 치는 거야.
그, 그럴 때가 있어요. 아, 너무 오늘 연주 너무 별론데 관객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때가 있거든요. 반대로 저는 저는 어 너무 오늘 와 진짜 내가 너무 편하다, 연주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나왔다 이러면 너무 별로 루즈했어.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어, 맞아.
아, 아,
먹는 거지.
그게 관객분들이랑 연주자랑 그 느낌과 생각하는 게 조금 달라요.
가만히 딴 거 하다가 티비 보다가 그 망한 거 생각나면 막 수...
아, 그러진 않아요. 저는 그날로 끝.
아, 그래요? <laughs> 아유,
저는 절대 후회 안 해요.
그리고 다음 걸 여-,
진짜.
네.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망할 수 있는.
준비하시는 분인 거예요. 박수 한번. 브라보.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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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 여기 너무 어렵다.
그 덕우 씨가 굉장히 특별한 연주자 두 분을 모셨다고 들었어요.
친구들을 좀 데려왔습니다.
아우, 뭐 김덕우 씨가 데려왔으면 뭐 어마어마한 분들을 데려왔.
어, 말이 필요 없겠죠.
아, 제가 이건 얘기할 수 있어요. 정말 개인적으로 정말 이분들은 사랑, 안 사랑할 수 없는 그런, 정말 연주 듣고 있으면 막
네. 뭔가 이렇게 오버하시는 거 보니까 같은 회사인가 봐요. <laughs> 핫한 덕우 씨가 데리고 오는 핫한 연주자들.
네, 일단 밥을 먹죠.
밥 먹고 금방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금방 다시 봬요.
네, 너무 멋진 연주자 두 분이 나오셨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일단 박수 한번 쳐야죠.
네, 아, 형님하고 힘들군요. 자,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첼리스트 주연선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김규현입니다.
부연 설명을 하자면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연주자 세 분이 모셔, 오셨는데요. 첼리스트 주연선 씨, 피아니스트 김규현 씨, 그 다음에 뭐 아시죠? 이분들이 왜 오셨을까요, 여기?
일단 그냥 오셨어요, 사실. 사실은 오늘 세 분도 뭘 하는지 잘 모르시고 오신 것 같아요.
아무 연락이 없이 왔어. 몇 시까지 어디로 와라 이 통보만 받고 온 거야 우리는.
주연선 선생님은 그 덕우 씨하고도 같은 저기 직장 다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쵸. 저희
네.
이 말씀 좀 길게 해주실래요? <laughs>
서울시향에서 뭐 같이 팔 년을 있었나요? 몇 년 있었나요?
네.
그 팩으로 보니까 그 진짜 학생들 되게 사랑하는 마음도 막 보이더라고요.
제가 학생들, 학생들한테 좀 애정을 많이 주려고.
사랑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clears throat> 얘들아 안녕. <laughs> 사랑해.
그리고 또, 또 이분을 말씀 안 할 수가 없죠, 요즘에.
굉장히 아름다운 또.
아, 그냥 뭐 어딜 가나 이분이 계시고.
그러니까 뭐 맨날 요- 매일 연주해요.
예. 네, 그러니까요.
매일 연주. 어제도 연주하셨잖아요.
네. 지금 정신이 조금 끝나고 너무 많이 먹어갖고요.
술을요? <laughs> 학교에서도 요즘에 학생들 가르치시잖아요.
네.
네, 어떻게 뭐 질 수 없다 한마디 하셔야죠, 학생들에게.
아, 나 이런 거 못하는데. <laughs> 아, 실기 시험 끝나서 좋지?
연주 얘기해도 돼요?
홍보차 나오신 거예요?
아, 어, 들켰다.
아우, 참.
근데, 사, 근데 정말 솔직히
잠깐만요.
아니, 홍보 필요 없어요.
얘기하면 근데 홍보 필요 매진됐어.
매진됐대요.
맞아.
아,
매진됐어.
오픈하자마자 매진됐다는데요? 원래 그 시리즈가 매진이 잘 된대요.
네.
아, 진짜요? 아, 참.
또 겸.
컨셉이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분들께 고퀄리티의 연주를 선사한다, 이런.
그럼 혹시 어떤 곡을 할지 좀 설명을 두 분 중에 한 분이.
네.
글쎄요. 저도 오늘 아침에 악보를 받아서.
어.
네. <laughs>
아니 어제 밤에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덕후야 악보 있니?
혹시 세 분이 합주를 하실 때 서로 경쟁을 하시거나 내가 더 잘해야지 하면서 뭔가 더 특출나게 뭔가 튀는 행동을 하시거나.
아, 경쟁이 없고 사실 우리는 부담이 덜 돼서 좋지
네, 이거는
어, 뭐
않나?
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내가 숨어볼까? <laughs>
아, 배려한다.
아, 그, 아니 근데 일반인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그, 그렇죠.
네.
경쟁이라기보다는 바이올린 멜로디가 있고 그다음 만약에 첼로가 받는다 그러면 바이올리니스트가 너무 잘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나도 질 수 없다.
네.
아,
그런, 그런 생각은
아 맞아 맞아.
아, 그거
있죠.
어.
있겠네.
아, 그럴 수
네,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있죠, 진짜. 네, 여러분들은 오늘 이 정말 대한민국에서 지금 대표하는 이 연주자분들의 첫 리허설을 감상하실 수
음.
어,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진짜 기대된다.
네, 저도 기대가 되는데 뭐.
어. 여, 여기는 기대되지 않아요?
네. 아, 이분들은, 이분들은
<laughs> 지금 기대.
나도 나도 기대돼.
아까 덕우 씨가 말한 것처럼 고통이 따르겠죠.
어떤 노트가 기다리고 있을지.
네.
학생들이 앞으로 음악을 하면서 어떻게 나아가면은 정말 그래도 좋은 연주자가 될 수 있다 할 수 있는 것을 좀 이렇게 학생들에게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음.
음.
음악을 하는 게 어렵지만, 어, 성공을 쫓지 말고 돈을 쫓지 말고, 어, 음악을 계속 사랑하고 열정으로 계속 포기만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언니 말 진짜 동의하는데.
음.
<laughs> 어. 진짜 음악가, 뭐 예술가 이런 거는 삶의 방식인 것 같아. 자기가 이걸 정말 좋아하고 이게 자기의 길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그냥 그 삶을 사는 거. 꿈이 없었던 사람하고 그 꿈을 꿔본 사람, 그 인생은 정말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음.
그 음악가의 길은 굉장히 외롭고 고통이 좀 따라요. 연습을 좀 자기만의 또 싸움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어, 꾸준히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본인이 하고 싶은 신념을 가지고 하고 싶은 얘기를 무대에서 하는 그날까지 나중에는 정말 해피니스가 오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주옥 같은 이미 뭐 이 트리오가 뭐 되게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말씀들을 잘 어우러져서 해주시는 게 뭐 너무 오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예. 예.
근데 요즘 <laughs> 왜요? 왜 웃으세요? 제 가사를 없나요?
이게 지금 적응이 안 되는
<laughs>
네, 아까부터 적응이 안 되고 있어요.
거야.
아, 그래요?
적응이 안 돼요.
평소랑 너무 다르시니까.
아.
<laughs> 너무 다르시네.
네.
예, 예, 저 궁금해요.
물어보고 싶으니까 저 너무 궁금하거든요.
예.
일단 여기서 빨리 인사 한번 마지막으로 할까요?
우리 연습에서 봐요.
아, 바로 봐요 지금 리허설.
<laughs> 봐요. 바로 갑니다.
네, 안녕.
뭐 이상한 거. 난 미안해.
이상한데 뭐 우리 올라가.
무슨 노트인지 모르겠어. 이게 뭐야?
난 정신이 하나도 없어.
이 이십일 마디, 이십일 마디에 규현 씨가 조금
아, 세 번째 박자에 있는 거야?
네, 네, 네 번째 박자.
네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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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분표?
라라라 라라라. 네.
뭐야, 이 노트가 진짜.
거기가 diminuendo를 할 거야?
네. Diminuendo 아니죠.
그치? 우리 그냥 끝까지 그 규현 씨가 혼자 diminuendo인가요?
크레센도죠.
어디요?
거기 지금 우리 멈춘대. 삼십구 마디.
여기. 아, 네. 저 혼자 디미니.
음. 그러니까 우리 그냥 킵해.
네, 그럴게요.
어, 어.
아, 네.
나 노트를 몰라서 연습해볼게요. 미안해. 너무 당황했어.
저는 여기 그냥 이것 때문에 정신이 사나.
이게 왜 이렇게 뭐야?
<laughs>
아, 아 너도 너가 하고 내가 하잖아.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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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십이 마디?
삼십이?
삼십이?
괜찮아요?
네?
음,
고개. 음. 나, 나 먼저 볼게.
음, 음. 미안.
넘어가? 응, 넘어.
음.
와. 아니, 말이 돼요? 이게 첫 리허설인 게?
이것은 리허설인가 콘서트인가? 아, 진짜 여러분들 리허설 함께 하셨는데요. 여러분들도 혼동하셨죠? 콘서트인 줄 아시고. 그 안마이랑 저희 뒤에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어, 진짜 이게 그냥 공연을 하셨어도 될 법한 리허설이었습니다.
네. 제가 사실 모스크바에 살았잖아요.
정말.
저희 학교에 아레스키가 교수였어요. 네, 그런데 거기서 듣던 그 어떤 아레스키 트리오보다 오늘 진짜 연습인데도 너무 좋았어요.
어.
어, 진짜 아까 치고 쉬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네, 하여튼 너무 좋은 음악 들려주셔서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가까이에서, 여러분들 좀 죄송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가까이에서 정말 연주 같은 리허설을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화면으로나마 이 감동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하여튼 앞으로도 이 세 분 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이분들 뭐 연주 활동 많이 많으실 거 아니에요, 내년에도. 네.
아, 근데 이 트리오하고 베토벤 트리플 해보고 싶다.
오. 어, 이거 남겨주세요. 이거 이거 내년에.
아니,
아, 근데 이 트리오하고 베토벤 트리플 해보고 싶다, 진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어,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 저희 이렇게 저희가 사실 리허설 모습을 이렇게 어, 공개적으로 보여드리는 일은 좀 극히 드물어요. 근데 저희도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마에는 지금 감동이 있어서 말을 못 잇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눈물 흘리고 있어요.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시청자분들께 인사하고 오늘 마무리 질까요?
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